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새 식구를 하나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목욕을 하고 털을 말리고 있는 중인데요. 제가 산이 신부감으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름을 마루로 지었습니다. 산마루. 어떻게 잘 어울리십니까? 지금 목욕하고 난로가에서 몸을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한 이틀만 더 있으면 정확히 3개월이 되는 아이입니다. 마루 부견입니다. 장모종이고요. 아주 개성견입니다. 이름은 제가 따로 거론하지 않겠습니다. 사자개처럼 이렇게 장모가 있는 개는 그렇게 많이 흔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 마루 모견입니다. 암컷치고는 잘생겼습니다. 마루 할아버지입니다. 아주 개가 멋있게 생겼습니다. 마루 신랑될 세찬이 직자 우리 산이입니다. 산마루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개를 고를 때 개의 품성을 제일 우선순위에 두고 개를 고릅니다. 일단 제가 하루를 이 마루를 테스트를 해 보았을 때 일단 합격점을 주었습니다. 어제 오자마자 일단 목욕을 제가 한번 시켜봤습니다. 보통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물을 바가지로 붓거나 샤워기로 뿌리거나 하면은 목욕을 안 해봤기 때문에 기겁을 하거나 난리를 치는데, 얘는 그냥 가만히, 제가 겁이 나서 그랬는지 몰라도 얼음땡처럼 가만히 서서 목욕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새 제가 이제 주인이라는 것을 얘가 알고 제가 방에 들어갈 때 방문 앞에 딱 앉아 있다가 제가 어제 좀 피곤해서 한숨 자고 나서 나와도 아마 한두 시간 남짓 될 거예요. 그렇게 나왔는데도 제 방문 앞에 그대로 딱 앉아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.
지금 마루가 고양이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. 새끼 고양이가 <laughs> 앙탈을 부리네요. 저 봐요. 그런데 우리 진이가 보통 이럴 경우에 어미 고양이가 앙칼지게 할퀴는데 누나 진이가 때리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고양이들과는 싸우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같은 식구니까요. 식구라는 게 뭡니까? 글자 그대로 먹는 것을 같이 나누는 존재들입니다. 지금 마루와 고양이들이 먹을 것을 같이 나누어 먹고 있습니다. 이게 식구입니다. 아리가 좀 심술을 부리기는 했지만 아리는 내일 이제 제 친구 집으로 입양을 갑니다. 아리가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마루를 목욕을 시켜보고 그리고 또 방문 앞에서 한 2시간가량 주인이 나올 때까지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고 저는 인내심, 충성심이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산이하고 같이 마루를 데리고 산책을 가봤습니다. 산이는 목줄을 채우고 가람이는 목줄을 안 채우고 이렇게 산책을 갔는데요. 산이가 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 가람이도 워킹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얘가 하는 것을 여러 가지 관찰을 해봤을 때 지금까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아이입니다. 진돗개를 고를 때 사람들이 보면은 대부분 사냥성 좋은 개, 사냥성 좋은 개를 찾는데 사냥성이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? 요즘이 옛날처럼 수렵하는 그런 시대도 아니고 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사냥성보다는 주인과의 교감이 잘 되는 개가 저는 더 좋더군요. 어떤 집에 가보면 개가 몇백만 원짜리라고 자랑을 막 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실제 그분들 집에 가보면은 개가 하루 종일 좁은 뜬장에 갇혀 있는 것을 봅니다. 그런 거 보면은 저는 참 마음이 편하지가 않더군요. 저는 그냥 아이들이 주인과 교감이 잘 되고 주인 말 잘 듣는 개가 최고돼요.
제가 산이 신부감으로 물색을 하던 중에 이렇게 좋은 명문가의 교수가 이제 어릴 때부터 저희 집에 들어와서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이를 위해서 따로 제가 강아지 집은 지어주지 않을 계획입니다. 진돗개를 키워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애들이 추위에 워낙 강합니다. 우리 산이나 가람이 같은 애들은 뭐 집에 있어도 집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. 비가 오면은 뭐 번개치고 막 소나기 짱대 줄비가 내리지 않는 이상은 비 맞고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, 날씨가 추우면은 웅크리고 몸을 동그랗게 해서 코를 꼬리에 박고 그렇게 밖에서 대부분 잡니다. 물론 강아지인 마루도 춥겠지만 지가 낙엽 속에 자든지 마루 밑에 자든지 아궁이 쪽에 자든지, 뭐 제가 안 그러면 그 마루 밑에 헌 이불이나 하나 깔아줄 그런 계획입니다. 어릴 때부터 좀 강하게 한번 키워보고 싶습니다. 이제 고양이들하고도 이내 친해진 것 같습니다. 사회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진돗개는 참 우수한 견종인 것 같습니다. 키우는 진돗개가 팔방미인과 같이 여러 분야에 모두 뛰어날 수는 없습니다. 왜 진돗개가 좋은 개라고 생각을 하느냐면 사냥성, 친화력, 뭐 충성심, 복종성, 그다음 뭐 전투력, 용맹함, 회귀성, 경비견, 가정견으로서 아주 다양한 스펙트럼을 진돗개처럼 많이 가진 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사냥을 못하면 진돗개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취급하는 자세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산이나 뭐 가람이도 사냥을 잘하는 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산이를 가장 좋은 진돗개라고 말하기는 어렵잖아요. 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성품은 좀 강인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요즘 진돗개를 실내에서 키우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너무 애들이 얌전하고 친근해져 버리는 것 같아서 왠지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. 산이하고 이렇게 노는 모습입니다. 이내 친해지네요. 영하 20도에서도 견디는 정말 강한 개입니다. 꼭 우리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. 우리 마루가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